이렇게도 표현해요. 복음의 구성분이다. 이 말은 뭐냐? 이 세례 자체가 능력은 아니에요. 그러나 그것을 인치고 확증하며 우리의 믿음을 돕는 시간이다. 여러분 믿으십니까? 예수님을 구주로 고백하십니까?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가는 삶을 살기 원하십니까?
하루하루가 하나님께서 허락하셔서 살아갈 수 있는 감사한 시간들임을 고백합니다.
나무가 있으면 숨을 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매일 예수님 때문에 숨을 쉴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나에게 선물 같은 분이십니다.
첫 번째로 내가 하나님의 자녀입니다를 말하는 것이 부끄럽지 않게 해주세요. 두 번째로 기도를 습관적으로 하게 해주세요. 마지막으로 교회를 가는 것을 귀찮아하는 것이 아니라 행복하고 날마다 기다려지는 특별한 날이 되게 해주세요.
저는 혼자서는 길을 찾아 못 걸어가지만 예수님이 도와주시면 뭐든지 할 수 있습니다. 저는 그것을 믿습니다.
앞으로 저의 인생에 여러 어려움이 있겠지만 그때마다 제 마음을 평안케 해주시고 목자 되시는 주님께서 함께 하시기에 부족함이 없다는 것을 경험하고 싶습니다. 세례받은 주님의 자녀로 어딜 가든지 주님과 함께 죽고 함께 산다는 생각으로 앞으로의 삶을 살고 싶습니다.
저는 지금 교회 나오는 것이 행복합니다. 교회에서 찬양하고 뛰는 게 좋은 것이 아닌 그저 주님이 행하신 업적들을 보며 주님을 알아가고 자유롭게 주님을 예배하는 지금이 좋습니다.
그래서 이번 세례를 통해 제 삶의 주인이 제가 아닌 저를 구원하기 위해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신 예수님으로 변화되길 노력할 것이고 함께 기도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이 고백 위에 이 땅의 삶이 있는 줄 믿습니다. 우리 이 시간 먼저 함께 이 말씀과 이 고백을 놓고 우리 공동체가 함께 지지하며 함께 하겠다는 마음으로 함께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합시다. 너를 인도하여 내 두려워하라. 내 입을 열게 하여 내가 채우리라. 예, 주님 감사합니다. 예, 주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 땅에 여기까지 인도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하나님을 너무나 사랑하는 권민의 자매에게 세례를 베푸노라. 에게 침례를 베푸노라.
세례를 베푸노라. 세례를 베푸노라. 네, 주님 역사해 주시오. 세례를 베푸노라. 할렐루야! 세례를 베푸노라. 세례를 베푸노라. 할렐루야! 이 믿음대로 될 줄 믿습니다. 그 긍휼이 어떻게 표현됐다고요? 십자가의 죽음과 부활로 표현됐어요. 그것으로 말미암아 잉태된 새 생명인 우리, 이 새 생명을 가진 우리가 이 땅의 삶을 살아갈 때 죽은 소망이 아니라 산 소망을 허락하셨대요. 그 산 소망은 무엇입니까? 하늘에 있는 것이에요. 이 땅의 삶이 전부가 아니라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에 그것은 간직되어 있고 썩지도 않은 변하지도 않아요. 그곳에 우리가 어떻게 그 산소망을 붙잡고 마지막까지 우리의 믿음을 이 땅에서 지킬 수 있는가? 하나님의 크신 능력으로 지킬 수 있는. 우리 공동체가 함께 이 부활절에 세례에 동참하면서 우리가 가져야 될 확신은 무엇일까요? 여전히 우리 연약합니다. 우리 여전히 산소망을 지킬 능력이 우리에게 없어요. 그러나 우리 모든 공동체가 함께 이 산소망 앞으로 오늘 나아갈 수 있는 이유는 무엇인가? 우리의 확신은 무엇입니까? 그분이 시작하셨고 그분이 이루시며 그분이 완성하실 것을 믿기 때문입니다. 축하합니다. 예.